봄이 되면 꽃도 피고 포근한 봄바람도 찾아오지만요. 봄의 불청객 미세먼지가 하늘을 뿌옇게 만들어서 건강에 위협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깨끗한 환경을 물려주기 위해서는 대기오염 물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야 되는데, 예. 이번에 부산항에서 항만 미세먼지와 오염물질 저감 정책으로 소나무 100만 그루를 심는 효과를 냈다 하네요. 어떤 방법인지 효과가 얼마나 좋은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부산항만공사 간주태 항만운영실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저기 부산항만공사 항만운영실장 간주태입니다.
예.
네.
근데 오늘 미세먼지가 엄청 심하네요.
예, 하필.
<laughs>
<laughs>
아, 근데 이제 어쨌든 부산항에서 나오는 미세먼지가 늘 문제다라고 이 시간을 통해서도 지적을 많이 했는데, 근데 이번에 이제 미세먼지 등 대기오염 물질이 좀 많이 줄었다 이런 보고서가 나왔더라고요.
네네.
이게 어떻게 하신 겁니까?
아, 예. 사회자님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정부에서는 미세먼지 걱정 없는 쾌적한 대기 환경 조성이라고 해서 탄소 절감을 주요 정책으로 하고 있고, 저희 항만에서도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항만 발생 대기 오염 물질의 주요 원인은 청취자님들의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구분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네.
예.
화물을 나르는 선박, 그리고 화물을 나르는 장비, 하역 장비, 그리고 차량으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저희 부산항만공사에서는 그린포트 구축 계획을 수립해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각 요인별로 해서 대응 계획을 세워서 세부 과제를 추진 중에 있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항만 대기 오염 측정소를 설치를 해서 타 항만보다 아주 월등하게 많은 21개소 정도를 설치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예. 예.
네.
통상 배에서는 전기를 공급할 때 선박에서 자체 기름을 떼어서 운영을 하는데, 저희는 육상에서 선박으로 전기를 공급하는 AMP 장비라는 것을 설치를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리고 경유 장비를, 경유를 사용하는 하역 장비가 많은데, 이런 장비들은 LNG나 아니면 전기 공급 시스템을 전환을 해서 대기 오염 물질을 줄이고 있고요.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해수열을 이용해서 냉난방 시스템을 도입하고, 그리고 미세먼지 저감 인센티브 등을 지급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종합적인 노력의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박 부문 과제로서는 선박 저속 운항 프로그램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일단 이제 오염 측정하는 것도 다른 데 비해서 월등하게 많고 어쨌든 좀 기름을 덜 쓰게 하고 있는데 방금 말씀하신 선박 저속 운항 프로그램은 뭡니까?
예, 예. 아, 예. 그 선박 저속 운항 프로그램이라는 게 그 선박의 그 미세먼지 감축을 위해서요. 부산항에 그 말 그대로 저속으로 입항하는 선박에 대해서는 저희가 인센티브를 지급하는 제도인데요.
예.
이것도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면 저속 해역은 부산 북항이나 감천항은 5, 6도 등대, 생도 등대 기준이고요. 신항은 그 동두말 등대 기준으로 해서 반경 20해리 구형됩니다. 그리고 이 대상 선박은 일단 3,000톤 이상 되는 외항선 중에서 컨테이너를 가득 싣고 오는 풀 컨테이너선, 그리고 일부 싣고 오는 세미 컨테이너선, 그리고 자동차 운반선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 대기 오염 물질 저감 효과가 큰 선정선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예.
음.
여기서 저속 운항의 저속 그 속도라는 것은 12노트 이하로 보시면 되는데요. 이걸 우리 차 운전하시는 분 많으니까 뭐 시속으로 계산하면
네.
예.
시속 한 22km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그러니까 12노트 이하로, 그러니까 5, 6도
예.
예, 예.
등대를 딱 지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부산항에 입항하는 동안에는 그러니까 시속 20km? 예, 예.
네.
22km 뭐 그 정도,
22km.
22km
예.
예, 그렇게,
정도로 쭉 들어오면은 뭐 인센티브를 좀 준다.
예. 그리고 선박 같은 경우에 속도가 갑자기 줄면 저항을 받는 이런 부분들이 속도는 조금 줄지만 저항받는 그런 부분들은 많이 줄기 때문에 이 정도의 속도가 줄지만 그래도 나타나는 효과는 좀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우리는 잘 모르니까요. 원래 가까이 들어오면 가까이 들어올수록 천천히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또 효과가 좀 많이 있는갑네요. 전과 후가 얼마나 달라진 겁니까?
효과가 좀 있습니다. 지금 참여하는 선박의 대기오염 물질을 비교를 하면
예.
예, 예.
한 42,800톤 뭐 이 정도의 이산화탄소와 그 초미세먼지 절감 효과를 기대를 하는데요. 이게 저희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대상 선박에서 배출하는 대기 오염 물질의 한 26% 정도에 해당이 되는데,
예.
아.
이게 우리 일반인들이 이해하시기에 앞서 그 사회자님들께서 <laughs> 말씀하셨던 것처럼 소나무 한 100만 그루 정도 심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예.
예.
그럼 혜택이 있으니까 이분들도 저속 운항을 하는 거잖아요.
아, 네, 그렇죠. 예.
뭐 어떤 혜택을 주는 겁니까, 그러면?
참여하는 선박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항비를 감면해주는 그 인센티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저속 해역에서 그 선박의 총 입항 획수가 한 60% 이상 되는 저속 운항을 준수할 경우에는 저희가 그 항비라는 것이 부산항을 이용하면 그 사용료를 별도로 내야 되는데요.
예.
네.
그렇죠.
예, 이 사용료의 15%에서 30% 정도를 감면을 해주고 있고요.
음.
뭐 연간으로 따지면 한 15억 정도 전체 선박들 다 합치면 그 정도 되는데, 저희가 4개 전국의 항만 중에서 제일 많이 예산을 확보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특히 또 뭐 1월부터 3월까지는 그 미세먼지가 뭐 고농도로 발생되기 때문에 1, 3월 참여율 제고를 위해서는 또 감면율을 뭐 각각 10%씩 좀 더 상향해서 지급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세먼지가 굉장히 강력한데 이럴 때는 뭐 추가 인센티브 한 10% 정도 더 해서 감면을
음.
예, 맞습니다.
해준다 이런 말씀.
예, 맞습니다.
어.
예, 예.
아니 그러면 선박 입장에서는 이렇게 저속으로 들어오면은 뭐 비용이 뭐 훨씬 더 든다든가 이런 뭐 또 그런 게 있습니까? 단점이?
뭐 홍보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선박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크게 뭐 들어오는 시간이
예.
예, 좀 걸리겠죠.
자기네들이 예, 한 30분 정도 조금 더 지연될 수도
예.
아 예.
있는데, 뭐 그런 부분을 감안할 때 뭐 실질적으로 30분 정도면 뭐 충분히 이 인센티브를 받으면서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네.
예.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작년 19년도 12월 달부터 파일럿 테스트를 해서 지금 제도를 시행 중인데요.
음.
계속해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뭐 오늘처럼 이런 자리를 통해서도 또 홍보도 할 수 있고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그 뭐 몇 개월 몇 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온 선박들이 그 30분 늦는다고
음. 그러니까요. <laughs>
예.
거기서 뭐 달릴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충분히.
예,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인센티브로 또 본인한테 항만 이용료까지 감면해 준다니까. 그러면 저속운항 프로그램을 참여하고 싶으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이게 인터넷에서 그 포트미스라고 뭐 이 항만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 해운 항만 물류 정보 시스템을 검색하셔가지고요.
예. 어허.
저속 운항 선박 지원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기존에는 뭐 전자해도나 뭐 여러 가지 서류들을 같이 제출했어야 되는데요.
예, 예.
저희가 그 작년 12월 달에 불편한 점 이런 점들을 다 의견 수렴을 해서 작년 12월부터는 제출 서류만 내면, 신청서만 내면 다 되게끔 그렇게 뭐 절차를 간소화시켜 놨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얼핏 듣기로는 이제 제가 그냥 오늘 쭉 말씀을 들어보니까 뭐 항비를 감면해 준다거나 이런 건 어떤 유인책인 것 같고 이런 걸 좀 법적으로 뭐 이렇게 제도화한다든가 그럴 수는 없습니까?
아, 예, 좋으신 말씀입니다. 이 강제적으로 하면 이게 제일 좋은데, 근데 뭐 이 제도도 처음부터 강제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참여하는 선박들이나 대상들을 좀 확대를 시켜놓고, 그 다음에 이 강제화를 시키면 오히려 이게 제도가 더 효율적일 것 같고, 그리고 또 이게 갑자기 잘 아시겠지만 부산항은 그 환적 화물이 많은 항만인데,
예.
네네.
외국 선사들이.
여러 가지 어떤 제약을 걸어버리면 부산항
예, 예.
네네.
이용하는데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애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
예.
뭐 전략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가져가고 또 가져갈 계획입니다.
예.
네.
네.
말씀 잘 들었고요. 또 뭐 저속 운항 프로그램 말고 다른 프로그램 만들어가지고 좀 미세먼지 좀 확 좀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유, 오늘도 미세먼지 너무 심하네요.
아, 예, 맞습니다. 네네네.
<laughs> 예.
<laughs>
그렇네요.
예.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부산항만공사 간주태 항만운영실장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부산의 목소리 자갈치.